이젠 선택 아닌 시대의 흐름, 에이아이는 새로운 시작. 케이비에스에서 변화가 시작돼. 챗지피티와 함께 날아봐. 단 이틀 열여섯 시간 음의 열정, 손으로 익히는 배움의 확장. 슬라이드도 만들고 이미지도 영상 편집까지 문제없어. 트렌드를 이끄는 리더들이 모여 실습 중심의 강의로 체험을 더하고 꼼꼼한 진행, 감성을 채우는 수업, 실무 노하우로 가득한 강의들. 에이아이가 친근하게 다가오고 운영부터 실전 감각까지 현실감 넘치는 배움으로 완성도 높은 실력을 길러줘. 처음이라 걱정해도 괜찮아요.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음, 예비 강사도 직장인도 환영. 음, 에이아이 클래스.